여기는 뉴욕 양키 스타디움입니다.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오늘 원정팀의 수비 위치입니다. 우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왼쪽 라인 드라이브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이어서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가 들어섭니다. 일 루의 주자 번트에 성공하면서 주자 일 루로 달립니다. 일 루로 송구하면서 손쉽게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던집니다. 파울 지역으로 높게 뜹니다. 파울 지역으로 떨어집니다. 투수 던집니다. 일 루 쪽 땅볼. 일 루에서 아웃. 에릭 호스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주자 삼 루 투아웃입니다. 좌측 파울 지역으로 떨어지는 타구 잡지 못합니다. 살짝 위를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이 루를 향합니다. 이번에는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날카로운 타구. 푸홀 이 루로 달립니다. 빠른 발이 이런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군요. 이 루타가 나왔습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 이번 경기 처음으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유격수 방향 땅볼. 일 루수에게 연결하면서 아웃 처리됩니다. 에반 롱고리아 선수 이번 경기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 루의 주자 높게 뜬 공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홈으로 태그업 홈 송구 한 점 득점합니다. 이번엔 야디어 몰리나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센터 쪽으로 날카로운 타구 안타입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헤일 선수 쪽으로 땅볼. 라미레스 선수 안타를 기록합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쳤습니다. 땅볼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삼 루자 홈인. 이제 점수는 이 대 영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몸쪽으로 던졌습니다만 타자를 맞히고 말았습니다. 이번엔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아웃 만루 상황입니다. 유격수 방향 땅볼. 일 루에서 아웃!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번에는 에릭 호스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타수 무안타입니다. 초구를 때렸지만 일 루 방향 땅볼 됩니다. 산타나 선수가 베이스를 밟아 직접 처리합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 이번 경기 두 번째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몬데스 아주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경기에서 일 타수 무안타. 준비하고 던집니다. 우측으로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더그아웃 위로 날아가면서 관중석에 떨어집니다. 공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쳤습니다. 그라운드를 때리면서 땅볼. 하퍼 일 루 돌아서 이 루로 향합니다. 이 루타를 기록합니다. 투아웃 상황에서 이 루타를 기록하면서 득점권에 위치합니다. 에반 롱고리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루의 주자. 공을 강하게 때려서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메리필드 선수가 처리합니다. 이번 이닝은 끝났습니다. 타석엔 야디어 몰리나 선수 첫 타석에는 안타 이후 득점까지 성공했습니다. 타자 공을 쳤어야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땅볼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공은 멀리 높게 날아갑니다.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오 호 홈런입니다. 이제 점수는 삼 대 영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뒤쪽으로 파울. 투수 공을 뿌립니다. 공을 높게 띄웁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쪽, 담장 쪽 홈런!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이닝에서 두 개의 홈런을 기록합니다. 양키스 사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다음 타석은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로 활약 중입니다. 초구를 던집니다. 공의 아래쪽을 때렸습니다. 유격수 뒤쪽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일 루로 연결. 타석엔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 밀어쳐서 좌중간 외야로 깊숙이 보냅니다. 베닌텐디 선수가 잡아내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기록합니다. 타석에는 중견수 마이크 트라웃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이 타수 무안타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뒤쪽으로 날아가는 파울볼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타석에는 트라웃. 우중간으로 공을 잘 때렸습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타석에는 에릭 호스너 선수 이 타수 무안타입니다. 공을 때렸지만 높게 뜨고 맙니다. 파울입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삼 루 쪽 빠른 땅볼 던집니다. 헛스윙 삼진입니다. 도슨 선수의 이번 경기 첫 삼진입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이 타수 일 안타. 체인지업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베닌텐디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삼 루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하퍼 일 루를 돌아서 이 루로 향해 갑니다. 이 루에 안착하면서 이 루타, 이 루타를 때려냅니다. 에반 롱고리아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땅볼 파울입니다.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오른쪽으로 뜬 공. 메리필드 선수가 공을 잡는 순간 이 루 주자 삼 루로 뜁니다. 투아웃에 주자 삼 루까지 나갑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가 야디어 몰리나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투수 던집니다. 삼 루 방향 땅볼. 일 루로 송구. 이번 이번 로열 새 투수를 투입합니다. 새로운 투수의 첫 상대로 호세 라미레스 선수 들어섭니다. 싱커의 헛스윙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공은 삼 루 방향으로 갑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유격수 방향 땅볼. 산타나 선수가 잡아냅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금까지 삼 타수 이 안타. 센터 쪽으로 공 쭉 뻗어나갑니다. 이전 한 번의 타석에서 무안타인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강하게 친 땅볼입니다. 잡아냈습니다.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사 대 이. 우측 방향 땅볼. 준비해서 던집니다. 오른쪽으로 날카롭게 때린 타구. 우측 외야로 공이 날아가면서 안타가 됩니다. 에릭 호스먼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 삼진 처리됐습니다. 센터 쪽으로 굴러가는 땅볼. 트라우트. 삼 루로 송구, 삼 루에서 아웃. 현재 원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알버트 푸홀 선수입니다. 우중간으로 공을 잘 받아 때렸습니다. 안타네요. 주자가 득점권에 있는 가운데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해주기를 팀에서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라인을 따라가면서 백홀 판정을 받았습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푸홀 돌아서 홈으로 달립니다. 두 번째 주자도 득점합니다. 에반 롱고리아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욜머 산체스 선수가 에반 롱고리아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높게 떴습니다. 삼 루로 태그업 시도합니다. 투아웃에 주자 삼 루까지 나갑니다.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강하게 때린 공 일루 쪽으로 굴러갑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랜다 일 타점 적시타. 현재까지 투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호세 라미레스 선수입니다. 공을 강하게 때려서 왼쪽으로 보냅니다. 파울볼이네요.
유격수 쪽 강한 땅볼 타구. 몬데스 선수가 손쉽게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유격수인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입니다. 현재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 이 루 방향 땅볼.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제로드 다이슨 선수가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잘 맞은 좌중간 타구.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삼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팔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마이크 트라웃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제일 구입니다. 삼 루 방향 땅볼. 산타 선수로 연결. 에릭 호스먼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금까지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왼쪽으로 뜬 공. 투수 와인드업. 센터 외야 플라이볼.